안녕하세요. 서울프라퍼티인사이트의 고병기 콘텐츠 에디터입니다. 네, 오늘도 이지스 자산운용 대체증권 투자팀의 이건희 차장님 모셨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랜만입니다.
아, 네, 벌써 시간이
네, 저희 처음 시작할 때 그때 이제 거의 뭐 첫 번째 녹음을 했는데 녹화를 했는데 그때 저희가 이제 주거 레지던스 리츠를 다뤘었죠.
맞습니다. 첫 번째. 네, 맞습니다. 네,
뭐 사실은 상당히 좋은 분야이기도 하고 또 익숙한 투자 상품일 수도 있는데 오늘은 반대로 상당히 이제 낯설 수 있어요.
맞습니다. 네,
상장 리츠 수도 많지 않고 뭐 한국에는 일단 없는 개념이기 때문에 그 얘기를 해볼게요.
맞습니다.
오늘 주제는 팀버 리츠입니다.
팀버리츠. 예.
뭐 산림 산업에 투자하는 리츠라고 봐도 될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네.
네, 근데 이제 방금 말씀드린 주택시장과의 어떤 연동성이 있기 때문에 또 어찌 보면 차장님 이걸 하시는 게 <laughs> 자연스럽다는 생각도 드네요.
<laughs> 네, 맞습니다.
네.
뭐 이제 추후에 또 그런 얘기가 나올 테지만 제가 두 번째, 저의 입장에서 두 번째로 소개해드리는 섹터가 팀버 리츠인 이유가 주거 섹터와도 밀접하게 관계가 있고요.
네. 네, 네, 네.
또 포트폴리오를 보완하는 차원에서도 이 팀버 리츠를 활용할 수 있는 또 측면이 있기 때문에 물론 주요 섹터가 아니라서 다소 생소할 수는 있지만 또 그게 재미로 또 느껴질 수 있어서 오늘 한번 준비를 해봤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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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간단하게 그리고 또 재밌고 정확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이게 뭐 나무를 베니까 <laughs> 반 ES지역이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사실은 이제 그렇지는 않고요.
네. 아, 맞습니다. 맞습니다.
예, 오히려 이제 그 산림 자원을 효율적이고 이제 잘 활용한다 측면에서 상당히 ESG 투자에 부합하는 자산이기도 하거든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제 AXA IM 같은 경우에는 작년에 이제 한국 기관들 <laughs> 만나 보면 투자 이제 받으려고 자기들 상품을 소개도 하더라고요. 어떤 ESG 상품이라고 그런 것도 있습니다.
맞습니다. 네.
일단은 근데 뭐 낯서니까 하나하나 좀 알아가 보죠.
네, 먼저 사실 말씀 주신 게 저의 가장 마지막에 또 ESG 관련 멘트를 드릴 건데 또 핵심이 될 수 있거든요, 이 섹터에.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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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전에 일단 이 섹터가 어떤지 개요부터 간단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상세하게 해주세요.
알겠습니다. 그러면 조금 더 상세하게 해드리겠습니다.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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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사실 이 팀버 리츠, 이제 한국어로 번역하자면 목재 리츠나 아니면 이게 산림 리츠가 될 수 있겠는데 이 개념은 미국에서만 좀 발달한 리츠입니다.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이 글로벌 리츠 지수 비중으로 보면 이 목재 리츠, 팀버 리츠가 빠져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왜냐하면 이게 보통성이 없다는 거죠. 미국에만 있는 리츠고.
어쨌든 미국의 여러 섹터 중에 하나 섹터로는 인정받고 있는 거죠.
맞습니다.
네.
미국에서는 섹터로 인정받고 있지만 글로벌 리츠에서는 비중이 없거나 낮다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미국 내에서도 비중이 그렇게 큰 섹터는 아닙니다. 하지만 최근에 그 관심도가 앞서 말씀해 주신 것처럼 ESG 관점에서 또 올라오고 있는 섹터고요.
네.
근데 이제 미국에서만 왜 발달했냐? 사실 이거는 또 역사적인 또 측면도 있고 또 산업의 구조적인 측면도 있는데 이 지금 상장되어 있는 목재 리츠의 대부분은 1900년대 초부터 이렇게 목재 벌목 관련 사업을 해오던 일반 기업이었습니다.
음. 1900년대요.
아주 옛날 100년 전부터요.
아, 네네네. 네.
미국에서 이 벌목 사업을 하던 기업들이, 예, 그게 맞습니다.
어, 제가 잘못 들어냈어요. <laughs> 1900년대. 되게 오래됐네요. 네. 네.
100년 넘은 기업들이죠. 그게 2000년 들어서 좀 더 주주가치를 제고시키고 또한 확장성을 용이하게 하기 위해 리츠 제도로 편입이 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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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이제 팀버 리츠로 이제 변경을 하게 되고요.
그게 처음에 제가 이제 팀버 리츠를 처음 접했을 때는 그냥 이제 자세히 안 보고, 그러면 그 산림 지역을 임대하나?
네,
<laughs> 임대수인가? 이렇게 생각을 했거든요.
맞습니다.
근데 사실 그렇진 않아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더 복잡한데, 네, 네,
맞습니다. 앞서 말씀해 주신 것처럼 더 복잡한 이유가 이렇게 일반 기업이었던 리츠 기업들이 리츠로 전환됐기 때문에 사업 구조가 좀 더 복잡합니다.
음, 음,
일반 우리가 생각하는 오피스 리테일이 아니죠.
음, 음, 음,
그리고 또 하나 이 미국에서 이렇게 발전할 수 있었던 이유는 산림을 민간 소유할 수 있다는 미국만의 특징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음,
그래서 사실 미국에서도 산림지가 굉장히 많은데 그중에 약 58%가 민간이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산림지를 활용해서 사업을 할 수 있는 여력이 있었던 거죠. 반면에 예를 들어 캐나다 같은 경우에는 사실 산림지로 놓고 따지면 미국보다도 더 발전한 그런 또 산업이기도 하고 GDP 구성 비중으로 치면, 하지만 이 벌목 관련해서는 일단 민간 기업이 소유하고 있는 건 4%밖에 안 되고요. 벌목은 정부한테 라이센스를 받고 나서 이 정부가 가지고 있는 땅에서 벌목 사업을 해야 되는 굉장히 제한적인 요소가 있어서 다른 나라에서는 이렇게 민간 기업이 크기 어렵다. 하지만 설명드린 것처럼 미국에서는 이렇게 원래 벌목하던 큰 기업들이 있었고 또한 민간이 활용할 수 있는 여력도 컸기 때문에 이게 합쳐져서 팀버 리츠가 발전할 수 있었던 그런 배경이 있습니다.
음, 네네네.
그러면 이제 어떤 기업들이 있냐? 총 이제 대표, 아, 예, 예, 예.
그 전에 제가 사실은 기업보다는 이게 실제 사업 구조가 궁금해요.
네.
그러니까 리츠의 어떤 배당 재원일 텐데 얘네들은 뭘로 돈 벌어서 돈을 주는 거예요?
아, 네, 네. 맞습니다. 그러면 일단 크게 비즈니스 구조적으로 두 가지로 형태가 나뉠 수 있는데, 첫 번째 형태는 단순하게 산림지만 보유하면서 거기서 나오는 나무를 채취해서 원목을 판매하는 식으로 하는 순수하게 산림지만 보유하고 있는 리츠가 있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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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두 번째로는 이렇게 원목을 벌목한 다음에 그걸로 목재 제품을 가공해서 어떻게 보면 제조업까지 영위하는 거죠.
음.
그래서 이런 목재 상품을 판매까지 하는, 그래서 비즈니스 구조가 수직 계열화되어 있는 팀버 리츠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부동산 임대 사업이 아닌 거네요.
아닙니다.
<laughs> 부동산 임대 사업은 안 해요?
그래서 임대 사업이라고 함은 사실 소수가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 큰 비중은 아니고요.
음,
예를 들어 대표적인 기업인 웨어하우저를 말씀드리면 이렇게 원목을 판매하는 게 이제 이익이 한 37% 정도 되고요.
음, 음. 네네네네.
그리고 이렇게 이 원목을 가지고 목재로 가공해서 판매하는 게 한 50% 정도 됩니다.
음,
그럼 나머지 한 13%가 어디서 오냐면 이 산림지를 이용해서 임대료를 받아서 하고요.
음.
그럼 어떻게 임대료를 받냐? 이 산림지에서 태양광 패널을 설치하거나 아니면 풍력 발전을 하기 위해서 선풍기 같은 그런 풍력 발전기를 설치하거나,
아, 네네네. 네네. 지난 몇 년간 우리나라 산에도 많이 설치됐다.
맞습니다.
약간.
저희 또 강원도 넘어갈 때 보이는, 그리고 또 통신탑을 설치하거나 이렇게 그 산림지를 활용하고자 하는 사업자가 있다면 이제 임대를 해줘서 거기서 비즈니스를 얻고요.
네, 네, 네. 음, 음, 음,
뿐만 아니라 이렇게 넓은 산림지를 가지고 있으면 또 재수좋게 거기서 천연가스가 발견되기도 하고 에너지 자원이 또 발견되기도 하기 때문에 그거를 또 사업적으로 뭐 활용을 하기도 하고요.
아, 맞아요. 그렇죠. 이게 웨어하우스 같은 리츠 홈페이지 열어보면 그런 이제 사진들이 있어요.
네, 맞습니다.
이제 벌목하는 사진, 천연가스 채굴하는, 뭐 천연 자원 채굴하는 사진, 뭐 이런 게 있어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다양하게. 네, 그리고 또 마지막으로는 뭐 거기서 나오는 돌 이런 걸 또 채굴해서 또 이렇게 판매하기도 하고요. 그래서 그 관련 부동산 value up을 할 수 있는, 산림지를 value up 할 수 있는 다양한 또 활동들도 부수적으로 하고 있다 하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어쨌든 이게 산림지이기 때문에 목재를 벌목하는 것도 있지만 이제 나무에서 뭐 열매라든지 뭐 이런 게 열리기도 하는 거잖아요.
네. 아, 맞습니다. 그것도 맞습니다.
네, 네.
근데 이제 그거는 사실 큰 수익원은 아니고요. 그거는 이제 관리 차원에서 그냥 해가는 비즈니스고, 주요 사업 구성원은 이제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원목 판매, 거기서 나오는 이제 목재 제품 판매, 그리고 그 땅을 활용해서 임대 사업 또는 이렇게 에너지 관련 시추 이런 거를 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개별 종목은 좀 2부에서 얘기를 해보고 전체적인 지형을 한번 얘기해보죠.
아, 네네네.
이게 아까 전에 주택 사업과 어떤 연동성이 이제 주택 그 시장이랑 연동성이 있다고 했는데 실제 보면 최근에 미국은 주택 공급이 되게 부족하잖아요.
아, 네네네. 네. 맞습니다.
특히 코로나19 후에 그게 많이 불거졌고 주택 수요가 급격하게 늘어나면서 또 미국은 목조 주택이 많기 때문에 거기 이제 들어가는 어떤 목재 어떤 수요가 늘어나면서 목재 가격이 뛰고 이 리츠도 가격이 오르는 그런 현상이 나타났어요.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팀버 리츠도.
맞습니다. 네.
네.
그러면 좀 더 이제 그 왜 주거와 좀 더 연관성이 있냐 말씀드리면, 제가 이제 원목을 베어서 그거를 목재 상품으로 만든 다음에 그걸 이제 판매할 텐데, 그 목재의 주요 수요원이 어디냐? 약 59%가 신규 주택 건설에 사용됩니다.
네네네네.
그러니까 이 목재의 대부분의 수요처가 이 신규 공급이고요. 이 두 번째로 많이 쓰이는 곳이 이 리모델링이 은근히 많이 쓰입니다.
네네네.
그래서 전체 목재 제품의 한 28% 정도가, 23% 정도가 이러한 리모델링이나 수리 용도에 쓰이고요.
네.
나머지 한 18%는 이제 비주거용 아니면 뭐 산업용으로 각종 이제 쓰이는 그런 수요처가 있는데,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신규 주택 건설과 이 목재 사용량이 면밀하게 연관이 되어 있다 보니까 제가 뭐 지난번에 주거 섹터 설명드릴 때도 주요 데이터 중에 하나가 신규 이제 허가량이나 착공량을 보면 대충 공급이 늘어나는지 떨어지는지 알 수 있어서 이 시장을 예측할 수 있다라고 했는데, 사실 주거 섹터 입장에서는 신규 공급이 늘어난다는 것은 부정적인 영향입니다.
그렇죠.
공실률이 늘어나고 임대료 상승 여력이 낮아지기 때문에. 하지만 반대급부로 공급량과 착공량과 허가량이 늘어난다는 것은 목재 리츠에게는 가격 상승할 수 있는 호재입니다.
호재네요. 네네.
그래서 주거 리츠에게 안 좋은 요소가 이 팀버 리츠에게는 호재이기 때문에 포트폴리오 차원에서 충분히 보완이 가능한 투자를 할 수 있다.
라고 접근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수요의 한 23% 차지하는 이 리모델링 수리라는 것도 사실은 코로나19 이후에 이제 재택 수요라든지 어떤 집에서 보내는 시간이 늘어나면서 홈디포가 되게 좋았잖아요.
아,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마찬가지로 이런 수요도 분명히 늘어났을 것 같아요.
맞습니다. 작년, 재작년 이제 팬데믹이 일어났을 때 <coughs> 목재 가격이 급등했던 주요 이유 중에 하나가 재택근무가 활성화되다 보니까 집에 있는 시간이 많아지다 보니까 사람들이 더 넓은 공간, 더 좋은 공간, 그리고 또 있어 보니 기존 거에 대한 좀 수리를 해야겠는데, 바꿔야겠는데 라는 생각이 많아져서 실제로 이런 가구 관련, 그리고 DIY라 그러죠.
그렇죠.
직접 해서 인테리어를 바꾸는 식으로 그런 이제 트렌드가 확연히 나타나서 이쪽 관련 수요가 굉장히 늘어났습니다. 또 뿐만 아니라 이제 사회적 봉쇄를 할 때 실내에서는 이 음식을 섭취하는 거에 금지를 내렸지만 미국 같은 경우에는 식당 외부에서는 좀 자유롭게 해준 게 있었거든요.
네네네.
그래서 식당에서 이 외부 테이블 확장을 시작을 했어요.
그 야외 테라스.
야외 테라스 공사. 그래서
이게 사실 말씀하신 대로 유럽이야 야외 테라스가 되게 보편화돼 있는데 많죠.
아, 네.
근데 이제 뉴욕은 그렇진 않았거든요.
네.
근데 최근에 야외 테라스 되게 많이 늘었더라고요.
네.
네.
미국은 팬데믹 사회적 봉쇄 기간에 그런 추세가 좀 나타나서 그거에 대한 또 수혜를 이 팀버 리츠가 받아서 그때 목재 가격 상승에 따라서 팀버 리츠도 좀 좋은 주가 흐름을 좀 보였었습니다.
그리고 저도 이제 이 팀버 리츠 최근에 IR 자료 봤을 때 작년이었죠. 근데 보니까 이 비주거, 상업용 이것도 사실 수요가 늘어나고 있어요.
네. 네, 네.
이게 보면 일본에서도 계속해서 그런 얘기 나오는데 미쓰이 부동산이나 미쓰비시 지쇼 같은 부동산 회사들이 주거, 오피스, 호텔을 목조로 해서 짓는 것들, 그리고 하인즈라고 되게 미국의 유명한 디벨로퍼에서 출발한 운용사가 있죠.
맞습니다.
거기 보면 T3라는 브랜드가 있어요. 이게 결국 이제 timber를 기반한 목조 건축물인데 이게 또 ESG, 친환경과 부합해서 이런 수요도 향후에 계속 증가할 것 같고, 이게 또 기술적인 어떤 그 난도, 어려운 한계를 극복해가고 있는 단계이기 때문에 점점 더 확산될 수 있다고 보거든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최근에 확연하게 뉴스를 통해서 많이 볼 수 있는 단어가 이제 mass timber라고 해서 말씀해 주신 것처럼 건축, 상업용 건축 또한 뭐 아파트를 지을 때 이 사실 탄소 중립화에 또 영향도 있는데 대표적으로 탄소를 많이 배출하는 또 산업이 콘크리트와 철강입니다.
네.
그래서 이거를 줄이고 대체재로 많이 지금 언급되고 있는 게 이 목재입니다. 그래서 여러 나라에서 이 목재 건물 관련 규제를 많이 좀 완화하고 있고요. 그리고 말씀해 주신 것처럼 이런 목재 제품 또 이 기술적인 측면에서의 또 상향, 그리고 또 뭐 예를 들어 가장 큰 문제점인 불 관련해서는 또 방염 관련 페인트 이런 기술이 발전함에 따라서 충분히 이렇게 높은 건물, 고층 건물을 지을 때도 이 목재가 쓰일 수 있다는 걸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네네.
그리고 많은 기업들이 그걸 채택하고 있고요.
그렇죠.
또한 최근 또 트렌드가 ESG이기 때문에 이런 관점에서 어떻게 보면 또 보여주기 식으로 더 어떻게 보면 채택해야 되는 거죠.
맞아요. 그렇죠. 실제로 뉴스에 보면 이 그 목조 건축물의 높이가 기존 길이를 경신했다. 이런 것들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어요.
맞습니다.
그 말인즉슨 목조를 활용한 건축물에 대한 기술적인 어떤 한계를 많이 극복하고 있고 더 앞으로 극복할 거다.
나오고 있습니다.
이 사용이 늘어날 거다.
네.
그런 얘기인 것 같아요.
맞습니다. 네, 그런 추세가 확연히 보이고 있고, 최근 들어서 더 급격하게 일어나고 있기 때문에 아마 또 몇 년 뒤에는 저희가 이렇게 했던 얘기가 또 다른 국면으로 접어들었을 가능성이 저도 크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생소하지만 어떻게 목재로 높은 건물을 지어? 라고 하지만 또 그걸 저희가 직접 보게 되고 또 지어지는 걸 이제 또 보게 될 텐데 그렇게 보고 나면 오히려 그게 또 일반적일 수도 있는 세상이 올 수도 있어서 지금은 초기 시장이지만 아마 분명히 빠르게 확장할 거고 거기에 또 주요한 리츠 섹터가 팀버 리츠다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네. 그렇죠. 네. 일단 1부에서는 이런 정도로 하고 2부에서는 이제 주요 팀버 리츠와 최근에 이 뭐 팀버 리츠 관련 시장의 좀 이슈를 좀 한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네네. 네, 알겠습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네.